아, 좋아. 이선씩만 합시다. M자 탈모는 원래 남자들 다 있는 거 아니야? M자로 파져야 좀 멋있지. 꽉꽉 차면 좀 보기 안 좋잖아. 뚜띠. <laughs> 야야야, 참 망했다. 아직 기회 있어. 없다. 기회 없어. 면상장풍. <laughs> 장풍 쏜 척하고 기다렸다가 필살기 있어. <laughs> 좋았어. 장 쏜 척하고 기다리고 장풍 쏘고, 장 쏘고 쏜 척하면서 기다리고 장 필살기 쓸 척하면서 점프하고. 좋았어. <laughs> 야야, 하지마. 답은 백방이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여기서 고틀 한번 간다. 그리고 아, 이거 내일 개굴배 준비해야 되는데 저 개굴 개굴배 준비해야 되는데 이거 큰일이네 이거. 개굴 개굴배 준비를 해야 되는데. 와, 좋았어. 오늘 왜 이렇게 혼모노들이 많냐 근데. 아, 왜 나가? 그냥 하지. 핑, 핑이 백삼십밖에 안 되는구만. 어. 핑이 백삼십밖에 안 되는데 개굴배 털보 아저씨가 해준다고? 그냥 해. 고고 고고 고고. 핑 백삼십밖에 안 되는데 뭘. NL go go. 오우, 아, 또 걸렸다. 나가 빨리 도망가야 돼. 아, 상당히 불편한 <laughs> 상황이죠, 이런 게. 어. 상당히 불편한 상황이야. 약간 이런 상황이, 어, 좀 약간 그런 느낌이지. 막 지난주에, 지난주에 나이트 갔다가 만나갖고 술 먹고 이제 어떻게 그냥 좀 애매하게 헤어졌는데 다시 부킹 들어온 상황. 약간 그런 불편한 상황이죠. 어, 또 걸리면 안 돼. 어, 좋았어. 상당히 불편한 상황이지. 바로 도망갈게요. 영 대 영인데 왜 이렇게 그거냐? 핑이 안 좋냐? 음. 아, 좋아. 아, 혼모노 얘 그냥 하지. 잠깐, 이거 핑 나가겠지? 아, 혼모노 녀석. 아, 이거, 아, 맞다. 이거 저번에 인식이 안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요새 그거 뭐야, 티이 투 플러스 direct input 잘 돼요? 오늘, 오늘은 T, 이거 티이 투 플러스로 스파를 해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아, 저거 하야부사 점프 진짜 이상해. 저 레버가 이상한 건지 뭐가 이상한 건지 모르겠는데.
승골 보인다고? 실컷 봐. 어. 실컷 봐. 내 승골. 그걸로 여러분들이 만족한다면 실컷 보세요. 잠깐만. 건바스틱이 있어요, 뒤에. 아, 또 만났네. 야, 그만 돌려라, 렉매. 아, 상당히 불편하네, 이 친구. 렉매 그만 돌리라 했다. 아, 이렇게 되면 상당히 좀 곤란하죠. 부끄럽게. 어. 이미 너와, 너와의 재미는 모두 봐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너에게서 뽑아낼 재미가 없다, 이 자식. 잠깐만. 아무도 안 해. 저, 어, 좋았다. 케이오에프에스케이 좋아. 케이오에프에스케이. 뭐야? 또 연결이 안 돼. 아, 상당히 불편하고요. 정질님 스파이더맨 주연 닮음. 저는 그냥 거지, 지금 거지 완전, 어? 너보다 한 수 아래는 뭐야? 예전에 그 너보다 한 수 위님이라고 있었거든요. 잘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뭔가 했더니 너보다 한 수 아래네. 아, 참. 옛날부터 킹오파 보던 사람인가 보다. 예전에 그 너보다 한 수 위라는 분이 있었어. 굉장히 겸손하신 분이네. 아이, 중국인이 나랑 하자 그랬다고? 잠깐만요. 아, 스틱 저거 뭐가 문제지? 스틱 레버가 문제인 건지 기판이 문제인 건지 좀 모르겠네. 한번 하자 해보자. 뭔데? NL 고고. 아, 이거 그냥 나보고 그냥 하라고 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일공이오 육팔팔팔 친구. 어. 일공이 육팔팔팔 친구 고고. 어. 저 아, 뭐라 쳐야 되는지 몰라. 들어와. 그럼 들어와. 고수 한번 찾아볼게요. 그러면 마지막 마, 마지막 판이 되지 않을까 하는데. 음. 음, 비삼사디 들어와. 형이 오랜만에 중포루 공방에서 게임을 하고 있다. 들어와라. 음, 아무도 안 들어오는데? 다 자러 갔나? 음, 여러분 아무도 안 들어오는데요? 시청자 외엔 들어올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단 한 명이 안 들어오는데? 음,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네요. 여러분들 분위기가 어, 바로 그냥 실패한 느낌이네요. 아무, 아무도 안 들어오는데 기다리고 있었다면 들어왔겠죠. 음, 기다리고 있었다면 들어왔을 텐데 들어오지 않는 걸 보니 어, 나쁘지 않은데? 어, 즐게임 할 수 있겠다. 강의요? 제가 지금 강의를 해드릴 만한 상황은 아니라서 강의를 해드리려면 좀 더 어, 다른 시간에 제가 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만약에 강의를 해드린다면. 음. 뭐 그냥 게임은 할 수 있는데 강의는 지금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게임은 그냥 할 수 있는데 강의는 좀 어렵지 않나. 아, 하야부사 스틱 마음에 드는데 왜 저기 위에가 안 되죠? 얘도 왜 이렇게 잘해 짜증나게. 만판밖에 안 한 게 왜 이렇게 잘해. 육천승 오천패밖에 안 되던데. 예, 오늘은 그냥 어쩌다 보니 그래 됐네요. 아까 원래 스파하고 있었는데 킹오브는 이십 년 된 게임이라, 예, 만판하면 별로 안 한 거거든. 근데 그 강의가 좀 완벽한 강의는 아니고 그냥 좀 날림이었죠. 이름이 좋아 강의지 거의 대부분 그냥 노가리였기 때문에. 비겼나? 아, 졌네. 아씨. 원래 오늘은 킹오브 하면 사실은 안 되는 날인데 모르겠네. 시작했으니까. 아. 그리고 어차피 삼 일 동안 또 내내 스파 위주로 가야, 아, 록맨 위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록맨 위주로 가야 될 것 같아. 강의 제, 예, 나중에 강의를 좀, 좀 체계적으로 생각을 해놓고 하자. 어. 근데 내가 그리고 사람 가르치는 걸 더럽게 못해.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이러 망해가네. 아, 망해가. 게임 망해가고 있어.
나이스. 좋아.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어. 아, 이따 하야부사 레버는 그걸로 바꿔야겠다. 이상하네. 나이스. 여기까지 들어가고. 끝났다 이거. 아이 깔끔해. 아. 이올이 괜찮아. 아. 오히려 그니까 익숙한 캐릭터가 쉬울 수도 있어. 저런 캐릭터는 이제 잡는 법을 아니까. 뭐야. 타쿠마는 크리스로 잡아야지. 어, 위험한데? 어, 침착하게 침착하게 하자. 게임이 안 된다고 막 덤비면 안 돼. 격투 게임 절대. 한 번 더 생각하고 하면은 충분히 침착하게 지는 게임도 이길 수가 있기 때문에. 물론 지금은 진 것 같지만. 봐봐, 이렇게 침착하면 이긴다니까. 침착하게 하면은 진짜 이게 지는 상황도 이기게 만들 수 있어. 고수들이 이제 좀 초보들이 그게 잘 안 되는 게, 왜냐면 상황에 대한 이해가 없으니까 맞다 보면은 그냥 답답해서 막 누르게 되는 거야. 근데 이제 그거를 충분히 이해를 하고 게임을 하는 사람들은 상황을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침착하게 다시 생각을 해보면은 그 상황이 머릿속에 정리가 되거든. 뭐야, 이 머리 잡게 나가면 이제 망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머리 잡게 나가면 망하는 거야. 아, 침착하게 해야 됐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좀 머릿속에 좀 정리를 하면서 해야 돼, 게임을. 이게 안 맞아?
나이스. 반응 속도보다는 판정이 머릿속에 있는 거 아니에요? 저도 그냥 제 주캐릭만 알고 있지. 주캐릭도 지금 기억도 안 나요. 하도 오래 안 해서. 그러니까 이오리 고로 크리스도 맨날 해야 감이 살아있는 거지. 이렇게 오랜만에 한 번씩 하면 게임이 잘 안 풀리지. 위험한데? 천천히. 이럴 때 천천히. 급한 급하다 맞았잖아? 이러면 천천히 한 박, 한 박, 한 템포 쉬고. 아, 이거는, 이건 어쩔 수 없어. 한 템포 쉬었는데도 상대가 거리 유지를 잘했기 때문에 제가 이걸 파고들기 어려웠던 거죠. 야, 잘한다. 어. 나름 내가 뭘 할 줄 예상을 하고 있나 보다. 해봐. 너는 한번 뱀수도 한 번만 잘못 쓰면 바로 각캔이야. 발캔 구르기.
오늘 정질이랑 카톡 플러스 친구 대화 못하면 못 잘 것 같아. 아, 현기증 나.
으! 으, 으! 나이스, 이겼다. 아, 우리 또 정질빠님께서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어. 다행이야. 정질빠님 감사합니다.
강민님이 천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격겜은 피지컬 싸움이 아닌 치열한 두뇌 싸움이다 렐라.
역시 구십팔 할 때 꿀잼임.
어, 피제이님, 아, 안녕하세요. 야, 킹오브 하니까는 킹오파 때 보던 분들이 다 돌아오고 있어. 어차피 제가, 어, 이제 좀 이래저래 할 거니까 킹오파만, 그러니까 스파만 하진 않을 거라서 이제 조금씩 섞어서 해야 되는 시기가 왔어요. 어, 이 자식, 나도 모르게 있어, 이 자식. 한번 더 해봐.
<laughs> 뭐냐 얘. 아이고, 이러면 안 되는데. 한번 황물개박. 아, 좋았어. 깔끔하다. 신기한 놈이네 이거. 신고킥으로 제가 끝내버릴게요. <laughs> 아, 씨. 크리티컬 뜨면은 한 대 더 들어가고 막 그런 게 있어요. 크리티컬도 근데 크리티컬마다 상황이 다 달라. 아씨, 아깝다. <laughs> 아, 아깝다. 아, 기 없어? 나 기 포기했냐? 미친놈인가 이거? 네, 한번 맞춰볼게 이거. 헬리콥터. 안 맞아주네? 쓰레기, 쓰레기 기술인데 달아나가지고 뭐뭐? 위험하다. 하고 귀걸이 던지고 바로 점프하면, 점프하면 비싸게 쓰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던지고. 아, 뭐야, 왜 한다 이거. 아, 깔끔하다. 저 왜 한다. 좋아. 아, 뭐야, 나갔네? 하, 자식. 저 왜 안 맞아? 아, 참. 지지 지지 즐거웠다. 오늘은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참 안타깝게도 어, 제가 오늘 또 씻지도 않은 모습으로 좀 늦게 일어난 바람에 저 이런 내추럴한 모습으로 방송을 하게 됐는데 그 부분 굉장히 죄송하게 생각하고 내일부터는 화장을 하고 방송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다음 어 내일은 그리고 제가 또 개굴배가 있죠. 저녁 아홉 시에 있는데 음 저녁 아홉 시에 있는데.